네, 안녕하세요. 연필입니다. 네, 요번 시간에는 어 이제 뭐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지방 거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뭐 이제 서울, 경기 쪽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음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외곽이나 이제 내가 사는 동네 기준으로 외곽으로 보면은 시골집들 있잖아요. 예, 그걸로 이제 뭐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이제 지나다니다 보면 특히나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는 어, 폐가도 엄청 많고 가격도 되게 저렴하죠. 예, 근데 이제 일단 사람이 많이 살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그런, 그런 동네에서 이제 뭐 운영을 좀 해보라고 하면은 다들 좀, 어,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예. 그래서 이제 경매 물건 하나 가지고 한번 좀 어떻게 버는지 좀 말씀드려 볼게요. 그래서 이제 경상남도 고성이라는 데인데, 이제 고성 하면은 뭐 강원도도 있고 이제 경상도도 있고, 저도 이제 고성 쪽은 가보진 않았지만은 보시면은 그냥 되게 약간 위치로 봤을 때 뭐 생뚱맞죠. 뭐 주위에 대도시도 없고 그냥 뭐 톨게이트에서는 그나마 좀 가깝네요. 예. 삼 킬로미터? 예, 톨게이트에서는 뭐 멀진 않은 것 같은데, 사진을 보시면은 이게 지금 칠천팔백에서 유찰이 돼서 육천이백 정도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냥 이런 기본적인 그냥 시골집이죠. 예. 딱 차 한 대 들어올 수 있고 주, 차 한 대 주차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차도 쓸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거든요. 예, 그래서 지나가다 보이는 진짜 시골 마을 같은 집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집을 뭐 어떻게 쓸 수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분들도 있, 있으신데 되게 평범한 집이죠. 권리분석 뭐 이런 건 딱히 할, 할 거 없을 것 같고, 이런 데는 보통 이제 사시는 분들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해보자면은 시골집으로 수익 내는 법, 제가 이거 최근에도 영상 찍었거든요. 예, 최근에 영상 찍었는데 뭐 최근에 구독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한번 조금 더, 어, 말씀드리려고. 시골집이 이제 그냥 주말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제 그 시골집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어, 소위 말해서 이제 폐가라고 하나요? 예. 이렇게들 많이들 이제 있으실 거예요. 이제 뭐 아니면은 뭐 이제 주위에서 뭐 부모님 집이나 이런 거, 부모님이 이제 연로하셔가지고 우리랑 같이 살고 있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옛날에 부모님 살던 집이 이제 좀 관리가 안 돼 있다. 음, 이런 집들이 있는데 내가 만약에 뭐 차로 뭐 한 시간 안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그래서 뭐 이런 집들을 우리 가족도 주말 농장으로 쓰고, 주말이나 아니 가족들 모임에 쓰고 있다. 뭐 이런 집들을 시골 한 달살이라든가 뭐 시골 체험, 뭐 주말에 이렇게 많이들 쓰거든요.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디로 많이 쓰냐면은 뭐 에어비앤비라든가 리브애니웨어라든가 뭐 삼삼엠투라든가 이렇게 많이들 이용을 해요. 그리고 뭐 이제 네이버나 인스타 마케팅으로 해도 되고, 사실 벌 수 있는, 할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많거든요. 플랫폼을 이용해도 되고 내가 마케팅을 직접 해도 괜찮아요. 예, 이런 식으로 다 벌고 있어요. 그래서 음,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 이런 시골집들이 단가가 싸죠. 예, 되게 비싸요. 아, 되게 싸죠. 비싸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볍게 할 수 있고, 내가 만약에 이제 뭐 남는 집이 있다 이러면 이걸 가지고 리모델링 그 인테리어 정도만 조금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바닥에 이런 것도 이제, 이제 안에 내부 이제 싱크대랑 화장실이 제일 중요하지만은, 그래서 이런 바닥에도 이런 바닥 같은 데 있죠. 이런 데도 좀 잔디 같은 거 좀 깔아놓고 가족끼리 올 수 있게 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애견 동반, 예, 이런 식으로 좀 테마를 가지고 하면은 충분히 장사 되거든요. 이런 걸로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운영하느냐의 차이예요, 이것도. 근데 주말 기본 여덟 번, 여덟 번 받죠. 그리고 평일에 뭐 하루 이틀이라도 받을 수 있겠죠. 그럼 제가 볼 때는 어, 일반적으로 사회초년생 월급 정도는 뭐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삼백 정도? 예, 그 정도는 충분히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리고 충분히 되는 것도 맞고, 예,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뭐 컨설팅 해드린 분도 여러 명이긴 한데, 막 인구 오만도 안 되고 이런 데 있잖아요. 예, 이런 데 오픈하신 분들도 예약이 잘 들어와요. 그래서 의외로, 어, 나 말고도, 그러니까 이런 시골에도 누군가는 놀러 오거든요. 음. 그게 이제 뭐 가족 단위일 수도 있고, 뭐 이제 뭐 그 뭐 반려동물 이제 동반으로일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고정관념을 가지지 말자라고 항상 얘기하는 게, 언론에서 보면은 이제 소멸도시라고 해가지고 자꾸 그런 부분이 나오는데요. 그런 부분을 나는 어떻게 하면 이용을 해서 좀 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저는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리모델링 비용 해봤자 이거 솔직히 얼마나 하겠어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런 것도 내가 실제로 돈을 벌어봐야 이게 되냐 안 되냐를 아는 거지. 제가 이제 뭐 이제 많이들 컨설팅도 하고 했지만은 꼭 이제 와가지고 하기 전에 물어보는 게 이게 진짜 되는 거 맞냐, 나는 안 쓴다, 나는 호텔 쓴다 이러는데 내 생각이랑 다른 분들 생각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코로나 때 이런 걸로도 많이들 돈 벌게 해드렸고, 심지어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강진, 전라남도 강진에서도 이삼백으로, 이삼백씩 막 벌고 있어요, 실제로. 제가 만약에 시골을 살았다면은 저라면은 폐가를 이렇게 좀 싸게 뭐 경매로 받으면 더 싸게 살 수 있겠죠. 그럼 제 기준에, 기준에 맞는 시골집을 사가지고 저 같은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제가 청소하면서 제가 관리를 다 할 것 같아요. 예, 그래, 그래도 소위 말하는 대도시에 사시는 분, 분들보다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거든요. 근데 다들 뭐 직장 취업을 해야 된다, 뭐, 뭐 자영업하면 다 망한다. 그 안 해본 거를, 그리고 경험이 없으면서 경험이 있는 척을 한, 하니까, 그래서 이제 출퇴근만 하고 이제 뭐 금요일 저녁이니까 좋다구나 하고 이제 불금이라서 뭐, 뭐 이것저것 먹고 그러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발전이 없어요, 사실 그렇게 하다 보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것도 소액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만약에 우리 가족 중에 뭐 이런 게 있다, 그럼 이참에 리모델링 해가지고 한 달 이제 좀 시골 체험용으로 한번 올려보세요. 예. 그러면은 이게 돈이 들어오면 이게 생각이 달라진다니까요. 제가 이제 이제 뭐 컨설팅하고 그럴 때 다들 막 걱정을 많이 해요. 이게 진짜 돈 되는 게 맞냐고. 예, 그랬을 때 제가 믿어보고 소액으로 하는 거니까 괜찮으니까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은 다들 걱정 걱정하다가 뭐 어찌저찌 이제 오픈을 해요. 음. 오픈을 하면은 보통 이제 얼마 안 있다 곧바로 다 들어오거든요, 이야기. 그러면 그때 갑자기 돈 벌면은 이제 그때 이제 발, 발동 붙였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가지고 계속 막 확장을 하려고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내가 맨 처음 분석을 해보고 이런 동네 같은데 실제로 하시는 분들 수요 분석, 상권 분석 다 해보고 들어가야 되는 거지, 무조건 된다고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이런 분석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소액도 분석을 해야 되는 건데 그냥 감으로 하다가는 제가 볼 땐 그래서 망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평소에 고정비용을 늘리고 지출을 늘리고. 그래서 시골집으로 수익 내는 법은 진짜 돼요. 제가 이런 것도 해드렸다니까요. 인구 막 오만, 오만도 안 되는데요. 거기 뭐 진짜 들으면 거기가 되냐고 할 정도로 그런 곳들도 몇 번 해드렸고, 가끔씩 연락 와서 물어보면은 어, 예약이 잘 돼서 더 하려고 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내가 어떤 식으로 운영할 수 있을지. 서울 경기 사시는 분들은 주말만 채워도, 주말만 채워도 이제 직장인분들 월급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은 월급에 준하는 이 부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런 거는 어, 내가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우리가 가게 지나가 다녀도 계속 망하는 가게가 있는가 하면은 항상 망하는 가게였는데 누군가 들어와서, 프랜차이즈도 아니고 누군가 들어와서 살리는 가게들이 꼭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든지 이것도 내 능력 차이니까 이런 것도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이제 자꾸 월세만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월세를 받는 것도 제가 뭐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은 이제 막 그 연령대가 아직은 제, 제 기준이에요. 제 기준에는 아직은 일을 하셔서 더 건강하게 지내셔야 될 나이인데 자꾸 월세를 받으시려고 하니까 이제 월세도 월세지만은 이런 것도 한번 소액으로 도전을 해보셔서 좀 새로운 분야를 배워보려고 한번 해보세요. 예. 그래야 몸이 더 건강하고 얼굴이 더 편해지고, 예. 금융치료, 금융치료가 제일 어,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 예, 제가 뭐 많은 분들 겪으면서 이제 느낀 점이 금융치료가 제일, 어, 치료 중에 제일 빠르고 좋은 치료예요. 보니까. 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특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지금 뭐 이제 금요일이라고 신나 있는데 또 이제 일요일 밤 되면 또 기분이 안 좋잖아요. 뭐 저도 그랬었고. 예, 그러니까 좀 부동산 경매로 뭐 이제 그런 거죠. 뭐 시세차익 내서 뭐 매매 사업자를 내든 뭐 단타를 해서 얼마를 벌었다, 단기간에 얼마 벌었다, 이것도 나쁜 건 아닌데요. 제가 볼 때는 이 경매라는 걸 가지고 좀 다양한 걸 시도를 해보세요. 자꾸 단타, 뭐, 뭐 시세 차익 얼마 이런 거에 꽂히셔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떤 무언가를 할 때도 저도 그랬지만 현금 흐름이랑 자산 투자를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 몇 년 동안 형 이제 갭 투자로 돈 번다고 계속 갭 투자만 하시는 분들 지금 완전히 상황이 안 좋은 분들이 제 주위도 엄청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시골조, 시골집으로도 수익을 낼 수, 충분히 세-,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좀 알아보시고, 그리고 뭐 정 모르셨으면은 강의 검색하면 좀 나올 거예요. 예, 그런 분들 찾으셔도 되고, 뭐 저한테 뭐 얘기를 해주면 좋지만은 저 말고도 뭐 능력이 있으신 분들은 뭐 어딜 가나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은 고정관념을 버리고 뭐든지 도전해보자, 소액으로. 네. 그러면은 뭐 월급 정도 현금 흐름은 다 만들 수 있습니다. 뭐 월급을 세후로 천만 원 이상 버시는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거의 없을 겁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또 다른 컨텐츠로 네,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